눈앞의 장애물을 피하는 대신 날렵한 동작으로 훌쩍 넘는 청년이 있습니다. 아직 한국에선 생소한 파쿠르라는 스포츠인데요.
파쿠르를 하면 그 담 넘는 거 자기들 해보지 않았으니까 아 저건 무조건 위험하다. 자기들은 안 되니까 무조건 위험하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파쿠르를 통해 세상의 편견에 맞서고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청년 태윤 씨입니다. 오늘도 태윤 씨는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안전장치 하나 없이 벽을 오르고 구조물 사이를 넘나드는데요. 태윤 씨가 하는 운동은 영화 야마카시로 잘 알려진 파쿠르. 오직 사람의 힘만으로 도시와 자연 환경에 놓여진 다양한 장애물들을 뛰어넘는 운동입니다.
주변 환경을 이용한 그 신체 단련 중에 하나의 자기훈련 일종의 훈련법이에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리를 쓰는 기술 중에 하나죠.
파쿠르에서 주로 쓰이는 기술을 소개하는 태윤 씨.
속도를 줄이지 않고 나가는 기술인데 손을 이용해서 펜스를 치고 다리 속도를 줄이지 않고 넘어가는 기술이에요.
보기엔 위험해 보여도 기술만 제대로 습득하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아직 국내에선 많이 알려지지 않아 종종 주변 사람의 관심을 받곤 합니다.
처음에 이걸 할 때에 그 파쿠르.
오늘도 이제 파쿠르라고 하는 운동이에요. 예, 파쿠르예요. 예.
나는 이 나이까지 살더라까지 그런 운동을 <laughs> 처음 구경을 해봤어.
예. 아직까지 한국에는 예, 보통 일반인 사람들이 잘 모르는 편이죠. 뭐 몸 풀진 않고
이때 어디론가 걸어가는 태윤 씨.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다른 훈련할 거거든요.
아, 장소도 이동해요?
예, 장소로 이동하죠.
태윤 씨가 도착한 곳은 마산의 한 골목길인데요. 미로처럼 좁은 골목과 높은 담이 있어 파쿠르 훈련의 제격입니다. 왠지 조심스러운 태윤 씨. 이런저런 눈치를 보다 보니 안 하던 실수도 저지르고 맙니다.
아이고야. 보통은 원래 이런 곳에 하는 운동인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인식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안 좋게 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도둑으로 오인받을 수도 있고 오히려 할 장소가 없어서 그냥 사람들한테 피해되지 않는 곳에 가서 하는 거죠.
근처 공공기관을 찾아 다시 훈련을 시작하는 태윤 씨.
이제 좀 마음이 편한지 마치 산속 날다람쥐를 연상시키는 현란한 몸동작으로 장애물을 넘고 뛰어오릅니다. 마치 멋진 춤사위를 보는 듯하죠?
파쿠르는 고등학교 이 학년 말쯤부터 시작했어요. 그 처음에 멋있어서였죠. 그냥 단지 멋있기 때문에 시작했죠.
어려서 그저 멋진 동작에 반해 시작했지만 지금 태훈 씨에겐 파쿠르는 새로운 의미가 되었습니다.
좀 더 성취감 있는 생활.
아,
뭔가 매번 실패하더라도 포기가 아니고 다시 하면 된다는 그런 마인드.
어, 그런 거를
네, 그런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예.
살면서 수없이 많은 일들에 깨지고 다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힘. 태윤 씨는 파쿠르를 통해 그 힘을 얻었습니다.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씻고 밥 먹고 이제 따로 직장 생활하러 가죠.
그날 오후, 이제부턴 파쿠르 청년이 아닌 어엿한 사회생활을 하는 직장인으로서의 생활이 시작됩니다.
직업이 태권도 사범이죠.
아, 애들 그럼 그 가르치러 오신 거예요?
네. 예, 애들 가르치고.
음, 태권도가 몇 단이신데요?
태권도 사 단이요. 몸통 앞지르기.
태권도를 하게 된 이유도 파쿠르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인데요.
몸에 손에 나가 팍팍 찌른다. 좀 더 크게 좀 해봐라. 다시 간다. 태권도! 어, 목지! 그렇지. 이때 머리를 대면 되나 안 되나?
태윤 씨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쳐주는 것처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파쿠르를 알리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머리 대면 안 돼요. 앞구르기 할 때는 원래 머리를 안쪽으로 먼저 집어넣은 다음에 딱 이렇게 해서 힘쓸 수 있도록 하면 알겠습니까? 기억 넣고 시작해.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러기 위해선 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뛸 생각입니다.
그렇지. 각지선 잘했어. 오, 좋아. 여기는 빠르, 빠르네.
둘, 셋.
파쿠르 같은 운동은 사람의 기본적인 동작에서 나온 거예요. 달리기라든지 뛰기, 점프라든지 그런 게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길에서 갑자기 넘어졌는데 구를, 구를 때 만약에 낙법 같은 게 몸에 배어 있으면 자동으로 낙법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늦은 밤이 되었지만 여전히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태윤 씨. 끼니는 놓친 지 이미 오래. 그래도 아이들 앞에서 힘든 내색 하나 없어 보입니다.
힘이야 들죠. 힘 안 든 사람 없으니까요. 그래도 저도 인상 찌푸리고 하면 애들도 똑같이 인상 찌푸리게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운동 누가 하고 싶으시겠습니까? 아니 맞잖아! 맞잖아! 야!
아이들 생각은 조금 다른가 보네요.
야 이것들 봐!
막 사모님이 열받을 때는 똑바로 안 해? 이렇게 하면서 소리를 하고 엄청나게 세게 <laughs> 빡세게 하고.
야 마치 누가 보면 삼백육십오 일 내내 진지한 줄 알겠다. 야 진짜. 너희들 이리 나온다 이거지? 알았어, 내일 보자.
아이들이 모두 떠난 텅 빈 체육관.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이지만 아직 태윤 씨의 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파쿠르가 아닌 다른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파쿠르만으로는 지금 한국에서는 벌어먹고 살기 힘드니까요. 돈이 안 되잖아요.
음.
솔직히 제가 하고 싶은 꿈도 있는데 뭔가를 하려면은 자본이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본이 없잖아요.
한창 놀고 싶은 이십 대. 하지만 스물네 살 태윤 씨의 일상은 파쿠르 훈련과 일로 꽉 차 있습니다.
놀 때기도 하고 놀고 싶을 때기도 하죠, 많이. 근데 이제 남들 똑같이 놀 때 똑같이 놀아버리면은 그만큼 좀 자기 하고 싶은 걸 늦게 하게 되지 않을까요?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가는 길.
반갑습니다.
태윤 씨가 맘 편히 쉴 수 있는 장소인 집. 먼저 귀가한 아버지가 태윤 씨를 맞아줍니다.
태윤이 열 시 뭐 이렇게 돼요. 일단 출퇴근하는 거리도 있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늦어요. 저녁을 맨날 못 먹고 오니까 그게 좀 신경이 쓰이죠.
아버지는 저 같이 이렇게 살죠.
어머님은?
어머니, 예, 좀 뭐 사고로 좀 먼저 돌아가시죠.
어.
맥주 한잔 해 오늘 수고했어.
어머니가 해주신 따뜻한 밥은 먹어본 지 오래.
어,
어?
예?
부자는 따끈한 통닭을 반찬 삼아 저녁 끼니를 때웁니다.
이 살을 어떻게 다리 사이냐?
응?
살을 어떻게 이렇게 굉장히 귀하죠. 굉장히 귀한 자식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운동, 파쿠르 같은 운동 하시는 거 아시죠?
예, 예, 진작에 알고 있었죠. 예.
어, 뭐 반대 같은 거 이렇게 안 하셨어요?
운동하느라고 반대는 하진 않았어요. 제가 좋아하니까. 태권도 좀 사범하느라고 뭐 반대는 그때 연습만 할 때는 많이 다쳤었는데
아들이 좋아하는 일이라 드러내서 반대하진 않았지만 가끔 다치거나 멍이 들어올 때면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전 다리만 안 다쳤었는데 상처 별로 없어요.
멍 있는 부분하고 정경이 있는 부분하고 이런 정경이 있는 부분이 전부 다 그랬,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다 그냥 멍투성이었어요.
어. 아, 처음에.
예.
어.
연습을 하고 올 때는 장래적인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되고 태윤이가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새로운 거잖아요. 예, 젊은이들이 새로운 거에 대해서 일을 하는 거, 이렇게 자기 이루려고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을 하는 편입니다. 밀어주고, 내가 역량이 되는 한은 밀어주고 싶고.
어, 저를 믿고 그냥 음, 뒤에서 받쳐주시니까 계속 지금 이 길로 저도 믿고 저 자신을 믿고 하는 거죠.
한가로운 주말 아침. 늦잠을 잘 법도 한데 눈 뜨자마자 운동부터 시작하는 태윤 씨입니다. 오늘 훈련은 양팔의 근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철봉. 그런데 장소가 좀 그렇죠?
예, 아침부터 운동해요.
아, 집에 뭐 이런 것도 설치해놨네요.
예, 그래야 조금이라도 <clears throat> 연습해가지고 어, 자기한테 좀 도움이 되니까요.
간단하게 몸을 푼 태윤 씨, 다시 어디론가 갈 준비를 합니다.
훈련 이제 가야죠.
어, 오늘도 혼자.
아니요, 이제 저기 해운구청 쪽에 오늘 모임, 약, 운동하는 모임이 잡혀가지고 거기 운동하러 나가요.
창원시 마산 회원구청. 태권도장을 쉬는 주말이면 파쿠르 동호회 회원들을 만나 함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에선 처음으로 파쿠르를 시작한 태윤 씨. 모든 것을 독학으로 터득해왔는데요. 그 어려움을 잘 알기에 이렇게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마산, 창원, 진해에서 어, 뭐 지금은 창원으로 통합됐지만 같이 저랑 이제 운동하는 동생들이자 같은 훈련자예요.
모델 스승님. 아, 스승님. 네. 그래서 안 배운 사람이 없어요, 태훈이 형한테. 아, 그거는.
본격적인 훈련을 하기에 앞서 간단한 동작으로 몸을 푸는 회원들. 그리고 나선 기본적인 동작부터 배워보는데요.
반대로
파쿠르의 매력을 알고 같이 공유할 수 있기에 더욱 즐거워 보이는 태윤 씨입니다.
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영, 반에 반에 반. 아, 오케이, 그만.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 더 재밌죠. 여러 사람들이 막 이러저러 이야기도 하고 기술 공유 같은 것도 하고, 저보다 이제 그냥 서로 같이 가르쳐주고 그렇죠.
이번엔 무슨 훈련을 하길래 이렇게 살금살금 가는 걸까요?
예요? 특이하네요. 왜요?
촬영 감독의 질문에도 묵비권을 행사하는 태윤 씨. 숨소리와 발자국 소리마저 죽여가며 조심스레 움직입니다. 그제야 숨이 트인 듯 말을 시작하는 회원들. 도대체 무슨 훈련인 건가요?
운동하다가 어, 어떤 상황에서 소리를 안 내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예, 뭐 그러한 상황이 필요할 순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대처하기 위해서 이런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근데 약간 이게 오해 소지는 좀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파쿠르를 하다 보면은 많이도 오해받, 오해받고 하죠, 이제. 아, 학교 옆에.
학교 옆에 집이 있어요.
아, 어.
그 집 벽이 아주 좋아서 월런을 하려 했는데 걸렸어요.
어.
그 학교 앞에 있는 경비원한테 주인신고 먹어가지고 경찰 가랬는데 잘 설득했어요.
사람들 눈에 많이 띄는 데서 해도 오해가 많고, 이제 눈에 안 띄는 데서 해도 오히려 오해가 많죠. 눈에 안 띄는 데서 하면 좀 특히 더 그렇죠. 왜 사람도 안 보이는 데서 갑자기 담을 뛰어넘냐, <laughs> 도둑, 도둑 아니냐, 그런 말을 듣기도 하죠. 뭐. 그런 건 이제 저희가 더 노력해가지고 올바르게 전파를 해야 사람들도 아, 이 운동은 그렇게 나쁜 운동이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좀.
파쿠르의 좋은 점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태윤 씨. 아직 어리지만 자신을 믿어주고 같은 길을 가는 동호회 회원들이 있어 든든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태윤 씨의 바람대로 파쿠르를 통해 자신감과 성취감을 찾는 회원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화배우가 된 것 같아 뭐 그런 기분 들기도 하고요. 이 자체가 남들 보고 이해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우리들의 상에서는요 하나의 목표고 성취감 있는 꿈이기도 하거든요.
제 자신의 그 한계를 넘을 수 있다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겁이 좀 많았는데 이제 이거 이 운동을 접하고 나서 겁도 좀 많이 극복한 것 같기도 하고.
계속 도전을 해봄으로써 뭐 다른 거에도 이제 그거를 접목시킬 수가 있죠. 이것저것 내가 평소에 안 해봤던 건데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이 자신감을 뭔가 좀 더 다른 걸 해보자. 그렇게 하면서 계속 뭐라 하지, 어, 자신감을 쌓아가면서 도전하는 거죠. 여러 가지.
음, 보자.
늦은 밤, 해외에서 촬영된 파쿠르 동영상을 보며 공부하는 태윤 씨. 아직 국내엔 잘 알려지지 않은 운동인 만큼 이렇게 해외 영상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또 공유합니다.
라이트 형제 있잖아요. 사람들이 나는 건 미친 짓이라고 나, 사람은 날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비행기 만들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비행기도 만약에 이상이 생기면 추락할 수가 있어요. 파쿠르도 마찬가지. 훈련을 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훈련을 하, 훈련을 게을리하거나 아예 하지 않았는데 기술을 따라한다고 하면 이제 사고가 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훈련을 해도 위험하다고 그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태윤 씨가 잠잘 시간마저 쪼개가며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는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파쿠르를 제대로 알리고 싶은 꿈 말이죠.
그냥 일단 사, 지금 <clears throat> 한국에 깔린 부정적인 생각을 좀 없애야죠.
아, 본인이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
그냥 저뿐만 아니고 아마 저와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 다 그런 생각일 거예요. 쉽지 않아도 이제 해봐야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하게, 하지 않겠어요.
다음 날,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가방을 챙기는 태윤 씨. 짐의 양으로 보아하니 어디 먼 길을 가는 모양입니다.
이제 운동하는 곳에서 공연 제의가 들어서 제가 서울에 공연하러 갑니다. 공연을 함으로써 좀 더 파쿠르에 대해서 또 알리고, 예, 그냥 이제 어 한국의 자리를 잡기 위해서죠, 일단.
이른 아침부터 기차와 버스를 번갈아 타고 온 곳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한 행사장입니다. 태윤 씨, 오랜만에 만난 동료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데요.
야,
전국 각지에 떨어져 살기 때문에 이런 행사가 아니고서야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형 뭐 풀고
저희는 이제 파쿠르 제네레이션 아시아 팀 소속, 예, 퍼포먼스 팀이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서로 이제 닉네임 정도 알다가 이제 같이 만나서 운동하면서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만나게 됐습니다. 서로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거의 이 파쿠르라는 운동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든지 이제 서로 연락이 닿아서 파쿠르 하나로 같이 가치를 공유할 수 있죠. 언어, 뭐 나이, 성별 다 떠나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도랑치고 가재 잡고.
보기만 해도 아찔한 높이. 그 사이를 훌쩍 건너가는 팀원.
오케이. 오, 지효 형 캐트킬 했어요.
공연을 하기 전 팀원들과 상의해 동선을 확인해 보는데요.
예, 현석했어요.
늘 해오던 운동이지만 태윤 씨 역시 떨리긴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한 개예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 여기서 저기까지 거리가 무서워요. 근데 그게 자신의 마음의 벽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걸 넘으면 또 다음 단계로 한 발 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두려움을 떨쳐내고 새롭게 도전하는 태윤 씨. 다행히 성공한 것 같죠?
어때요? 기분 하면 돼.
이건 하면 쉽죠, 항상.
마지막으로 음악과 함께 최종 리허설을 해보는 단원들. 무대 위를 날고 달리는 모습이 한편의 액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그렇지, 돌고 낙고. 그렇지. 그렇지. 파쿠르 퍼포먼스의 특징은 일단 굉장히 생소하다는 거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요. 그리고 굉장히 역동적이고 그리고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동작들을 해내기 때문에 일단 뭔가 한계를 넘어서는 듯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
그래서 많이 이제 자동차 모터쇼라든지 자동차 관련 쇼에 많이 예, 컨택이 오고 있어요.
얘가 얘? 나 근데 위에 몸을 좀 발은 저기 치더라도 손 좀 위에.
그래서 하는 걸로 좀만 더 보완하게, 좀만, 조금만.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연습 또 연습을 하는 단원들. 악바리 태윤 씨도 쓰러지고 맙니다.
잘 해야죠.
자신은 있어요?
자신이 넘치죠. 아, 사람들 네, 파주 여기까지 오면서 고생해서 보러 와주셨는데 열심히 해가지고 잘해야죠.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현란한 움직임에 관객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그야말로 무대 위를 날아다니는 태윤 씨와 케이피지팀. 쉴 새 없이 이어지는 화려한 퍼포먼스와 순간순간 아찔한 모습에 객석에선 환호와 걱정 어린 탄식이 섞여 나옵니다. 성공적으로 공연을 마친 단원들, 관객들의 박수갈채를 받습니다. 단원들도 꽤 만족한 모습인 것 같죠?
영광이고요. 기분이 좋습니다, 되게 지금.
네, 어때요?
저 이번에 한 네 번째 공연인가 하는데 지금까지 중에 최고가 아니었나. 마지막은 행복했어요.
엄청 기분이 좋아요. 그냥 이제 뭔가 좀 사람들이 아, 저 진짜 예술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호응도도 좋았던 것 같고요. 엄청 만족스러웠어요.
마지막으로 파쿠르 청년의 꿈 들어볼까요?
좀 더 한국의 올바른 인식을 전파하고 이걸 올바르게 교육 지도를 할 수 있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누군가에는 꿈, 누군가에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런 걸 하고 싶어요, 그냥.